다음 식을 만족시키는 엑스와이에 대해서 엑스와이 최대값. 그럼 아까와 똑같은 문제, 이건 대입법이 가장 편할 거란 말이야. 맞아? 그럼 일단 니네 이거 x는하고 쓰면 분수가 나오겠지. 삼으로 나눠줘야 되니까. 그지? 그럼 얘를 당연히 y는으로 쓰는 게 가장 편하겠지. 아, 물론 x는으로 쓰던 y는으로 쓰던 상관은 없어. 알겠지? 뭔 말인지? 그건 상관이 없다고 대입법을 할 때. 알겠어? 근데 얘는 x로 써버리면 삼으로 나누면 분수가 나온단 말이야. 당연히 y는으로 쓰는 게 유리하겠지. 이해됐어요? 그럼 첫 번째 식 y는으로 적어버리면 뭐가 돼? 얘만 넘기면 되니까 삼 엑스 빼기 일은 y가 됐겠죠. 여기다 대입할 거야. 이해됐어요? 그럼 식은 x제곱 빼기 삼 엑스 y 대신에 얘를 대입하니까 가로치고 삼 엑스 빼기 일을 집어넣어야 되겠죠? 더하기 y 대신에 얘를 대입하니까 가로치고 삼 엑스 마 일의 제곱은 오. 식은 이렇게 만들어졌겠죠. 됐어요? 전개. 분배 법칙 마 구 엑스 제곱 더하기 삼 엑스. 얘 전개 구 엑스 제곱 곱한 거의 두 배 마 육 엑스 제곱은 플러스 일, 오 이항하면 마 오는 영. 구 엑스 제곱은 그냥 없어지겠네. x제곱. x끼리 계산하면 마 삼 엑스, 상수끼리 계산하면 마 사는 영. 그럼 x가 엑스엑스 사, 일 이게 다 마이너스여야 되겠지. 그럼 식은 x는 사 또는 x는 마 일이야. 니네 끝난 게 아니야. 지금 여기 문자가 엑스와이가 둘 다 있어. 그렇지? 따라서 이 식에다 대입해서 y값을 구해주면 되겠지. 지금 x에다 사 집어넣으면 삼, 사, 십이 빼기 일은 십일. 이게 하나의 순서상으로 적혀야 돼. 알겠어 말이지? 또 x가 마 일일 때 마 일 집어넣으면 마 삼 빼기 일은 마 사가 되겠죠. y는 마 사. 근데 끝난 게 아니야. 지금 더했을 때 최대값 물어봤어. 그러면 얘랑 얘랑만 더해줘야 되겠지. 일단은 사일 때 반드시 y는 십일이니까. 그럼 합하면 몇이야? 십오가 나올 때가 있겠지. 합하면 몇이 나올 때 있어? 마 오가 나올 때가 있겠지. 최대값은 뭐냐? 십오겠죠. 최소값은 마 오가 되겠지. 알겠어? 답은 몇이야? 십오가 정답이 되겠죠.